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당을 줄이자 카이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당을 줄이자 실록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지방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계속해서 착한 지방은 억울해 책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책에 보면 어린이들이 눈높이 맞춰서 콜레스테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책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죠.
책의 내용에 따르면 첫째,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저절로 만들어지는 지방이다. 둘째, 우리 몸에 꼭 필요하다. 셋째, 세포막도 만들고 비타민 D를 흡수하게 하고 담즙을 만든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주인공 지우가 그러면 이 좋은 콜레스테롤 왜 어른들은 이게 수치가 높다고 하면 걱정하는 걸까? 궁금해하죠.
그래서 누나가 설명해 주기를 사실 문제가 되는 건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이 콜레스테롤을 태우고 다니는 단백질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이 말은 뭐냐면 콜레스테롤을 포함한 우리 지방 성분들이 우리 몸에 쓰이기 위해서는 이제 피를 타고 흘러다니면서 각종 장기에 도달해야겠죠. 그때 지방 성분 그대로 돌아다니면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으니까 제대로 피에 녹을 수 없겠죠. 그래서 피와 섞이기 위해서 단백질을 타고 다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누나가 얘기하기를 혈관에서 간으로 가는 단백질에 문제가 생기면 간에서 혈관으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은 많은데 돌아가는 콜레스테롤은 없으니까 피 속에 점점 콜레스테롤이 많아진다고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네, 이거는 이제 LDL과 HDL을 쉽게 설명하기 위한 표현인데요. 이제 간에서 혈관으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게 LDL이고 혈관에서 간으로 가는 게 HDL이거든요.
피 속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 그 피 속에 기름이 둥둥 떠다니게 되고 그래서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해서 몸에 병이 생긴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좀 딱 맞는 설명은 아닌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백질을 이렇게 타고 다니기 때문에 지방이 혈액에 녹아있는 상태는 맞거든요. 대신에 이제 그 LDL이 높으면 여러 질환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의학적인 상식 얘기를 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책에서는 딱 이 정도까지만 내용이 나옵니다.
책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포화지방을 저희가 잘 먹이자라고 이런 지방 시리즈를 만들고 있는데 이걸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높아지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처음에는 이 콜레스테롤 이론적인 얘기를 할까 했는데 이게 어차피 논문을 참고해야 되고 논문이라는 게 쓰는 사람 주장에 따라서 여러 관점이 나오는 것 같고요. 또 저희가 뭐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인이다 보니까 한쪽 주장만 이야기하기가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 경험을 좀 예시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당장 몸에 심각한 이상이 있는 분이 아니면 한 달 정도 식단을 좀 바꾼다고 해서 큰 문제 안 생기잖아요.
반대되는 주장의 논문이 둘 다 존재하고 뭐가 맞는지 모르겠을 때는 그냥 내가 해보고 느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성인들이 건강검진 받을 때 이상지질 검사라는 거 받잖아요. 이게 보통 콜레스테롤 검사라고들 하는데 보건소에만 가도 본인이 원하면 간단하게 피검사로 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공복 상태로 가는 게 좋고요.
전에 다른 영상에서 20대 초반에 이미 고지혈증이 많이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수치입니다. 여기 이전이라고 돼 있는 게 2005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25살의 총콜은 뭐 낮아요. 119인데 HDL은 그때 당시 기준으로도 되게 미달인 편이었고 34가 나왔고 중성지방은 162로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이때가 이제 좀 자취 시절이라서 삼시세끼가 외식이었고요. 그래서 그때 이 2005년 당시에 인바디 수치가 또 남아있더라고요. <laughs> 여기 보면 복부 지방률이 표준과 과다의 경계선에 있어 살짝 넘었죠. 표준 이상으로 전형적인 그 마른 비만, 그리고 이 복부에 많이 쌓이는 내장 지방이 많은 비만 형태였던 것 같아요. 최근 수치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2015년 자료는 일반식을 하던 시기였고 이런 식사를 했던 시기의 다른 데이터들과 전체적인 수치가 비슷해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 2017년은 왜 가지고 왔냐면 제가 이때 좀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저칼로리 식사를 했던 때였어요. 채식에 가깝게 저칼로리 식사를 했는데 그때 문제가 된 게 HDL 콜레스테롤이 갑자기 뚝 떨어졌죠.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정말 이상 소견이 많이 나왔던 때였어요. 온갖 안 좋은 수치들은 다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칼로리 다이어트는 절대 하지 마세요. 건강에 최악입니다. 특히 이 HDL이 40보다 낮다 보니 위험하다고 결과지에 나오더라고요.
HDL이 되게 낮은 수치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게 낮아서 특별히 나쁜 점이 뭐가 있을까요?
이게 낮은 HDL이 특히 여성에게 있어서 유방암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그리고 난임을 좀 유발한다고 해요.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HDL이 높은 경우보다 이 낮은 그룹에서 3배의 발생 위험률을 보였다고 하네요. 그 다음 2018년 4월, 제가 2018년 1월부터 저탄고지를 했으니까 4개월 만에 받은 검사였는데요. 신기했던 게 중성지방과 HDL 수치가 서로 마치 뒤바뀐 듯 바뀌어 있어요.
음,
지금 현재 2년 10개월 때 자료지만 지금 4년 차인 지금도 항상 이 정도 수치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항상 HDL 높고 중성지방 낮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고요.
음, 네.
총콜도 중요하지만 사실 요즘 뭐 심장질환이라던가 이런 콜레스테롤 관련 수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LDL 하나만 볼 게 아니라 뭐 HDL과 중성지방 비율 모든 거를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고 해요. 그런데 어쨌든 저는 총콜 수치가 원래 낮았고 저탄고지 하고 나서 원래 올라가긴 올라갔잖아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LDL 타입 검사라는 검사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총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걱정인 저희 남편 사례를 좀 가지고 가볼게요. 이제 술, 담배 하고요. <laughs> 스트레스 많이 받고 운동 별로 안 하는 대한민국의 중년 남성의 대표적인 표본이 되겠습니다. <laughs> 이제 뭐 해가 갈수록 체중이 이제 점점 늘어가면서 일단 배가 좀 많이 나오고요. 그에 따라서 중성 지방이 특히 많이 늘어났어요. 제일 높게 나왔을 때가 이제 17년도인가요? 이제 454, 400 이상이 나왔죠. 근데 그 당시에도 건강에 대한 무관심 또 무지로 인해서 이게 그렇게 심각하다라는 걸 사실 깨닫지를 못했어요. 저희 둘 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지난 3년간의 자료를 보시면 총 콜레스테롤이 항상 기준 이상, 그러니까 고콜레스테롤증, 고중성지방증, 즉 고지혈증을 매년 진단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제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콜레스테롤과 이 심장병, 이 연관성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 또 높은 중성 지방 레벨이 진짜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고 일단 금연 클리닉부터 신청을 하고요. 금연을 해서 한 달, 넉 달 뒤에 검사 결과지 같아요. 그리고 그 몇 달 동안의 식단 조절도 좀 하고요. 중성 지방의 기준치 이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떨어진 편이에요.
그러네요.
일단 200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때 이제 탄수화물 좀 많이 줄이고요. 특히 날마다 즐겨 마시던 레쓰비를 끊었어요. 근데 이제 LDL이 여전히 높아서 걱정이 되잖아요.
네.
왜냐하면 이제 심혈관계 가족력이 있어요. 그리고 남편의 남자 형제들도 다 고위험군이에요. 좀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LDL 수치보다는 이제 LDL 콜레스테롤 타입이 중요하다는 정보를 제가 듣고 sdLDL 검사를 받아봤어요. Small dense LDL 검사라고 해서 LDL의 크기를 알아보는 검사인데요. 이 크기가 작을수록 위험도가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A타입, B타입이 있는데 A타입을 정상으로 보고 B타입을 동맥경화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small dense LDL, 아주 작은 LDL들은 크기가 작고 밀도가 높기 때문에 단단하고 빠르게 움직인대요. 그래서 혈관벽을 잘 뚫고 들어가는데 혈관 안쪽으로 들어가면 서로 뭉쳐서 끈적하게 변하고 이제 염증 세포를 자극해서 염증 반응을 더욱 악화시킨다고 합니다. 저희 남편의 결과는 당연히 B타입이겠죠. A타입으로 바꾸기 위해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개선을 해야 돼요. 잘만 하면 한두 달 안에도 A타입으로 바뀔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다고 또 LDL 수치가 너무 높다고 걱정을 하지 마시고요. 중성지방 수치가 안정이 돼 있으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혹시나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sdLDL 검사를 통해서 이제 진짜 해로운 콜레스테롤이 있는지 파악하셔서 평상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엄마 결과지인데요. 저희 엄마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진단받고 꽤 오랫동안 몇 년 동안 검진 받으시고 간 초음파 하시고 약 받으시고 하셨어요. 저희 엄마는 여느 어느 어머님들처럼 밥심으로 사시죠. <laughs> 과일, 떡, 빵, 면 이런 거 자주 드시고 특히 저희 엄마는 주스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오렌지 주스, 망고 주스, 액상과당. <laughs> 이게 아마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큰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랬는데 일단 3개월 만에 지방간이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이 보시면 검사표에서도 알 수 있겠지만 중성지방 수치가 확 낮아졌어요. 예, 236이 되게 높게 나왔을 때였는데 73. 근데 보시면 HDL 비율이 1대1로 매우 바람직하죠.
좋죠.
지금 HDL이 72, 중성지방이 73, 1대1이에요.
네.
예.
어떤 식으로 식단 조절을 하신 거예요?
그 3개월간의 식단이 어머니가 이제 제가 좀 살이 빠지고 좋아지는 걸 보시면서 따라 하셨는데 아침에는 방탄커피 마시고 점심 때는 그냥 일반 식사하셨어요. 저녁에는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으로 탄수화물 많이 줄이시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 드시던 간식을 일절 끊으셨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지속 가능하지는 않죠. 어르신인데.
그렇죠.
그래서 그 3개월 이후에는 그냥 조금 마일드하게 일반식 세끼 드시면서 이제 요리유만 올리브유, 버터 위주로 바꾸시고 불필요한 간식을 아예 안 드시는 건 아니지만 많이 줄이셨어요. 그래서 현재까지도 유지를 하고 계십니다.
네, 너무 어르신들도 도전할 수 있을 만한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저희 사례를 보고 좀 콜레스테롤 걱정이 좀 줄어드셨나요? 더구나 아이들은 한창 성장기라서 새로운 세포가 왕성하게 생기기 때문에 이 먹는 포화지방은 세포의 대사에 다 소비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 레벨이 증가하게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과 관계 있는 항목만 말씀드리면 이제 몸속에 염증이 있을 때, 인슐린 레벨이 증가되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을 때, 그리고 만성 스트레스가 있을 때라고 합니다.
몸속에 염증이 있으니까 이 염증을 낮춰주기 위해서 단당류와 가공식품, 그리고 산패 잘 되는 식물성 기름 줄여줘야겠죠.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인슐린 레벨 높아지지 않게 관리해줘야겠죠. 그리고 이 만성 스트레스, 애들은 무엇보다 충분한 수면 그리고 신체 활동을 활발히 해서 이 스트레스 관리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들 콜레스테롤 레벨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들의 경험을 토대로 콜레스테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콜레스테롤에 대한 걱정이 좀 줄어드셨으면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떤 지방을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지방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몸 튼튼, 키 쑥쑥, 뇌 똑똑, 아이들의 당을 줄이자 실천하세요.
우리 아이들이 알레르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아당줄 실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